웰니스병원 외과 김지헌 원장 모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이 비만 인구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죠.
네.
뭐 각종 합병증도 유발하는 만큼 비만 자체를 질병으로 봐야 하겠죠.
네, 비만을 질병으로 본 역사는 그리 길지는 않습니다.
네.
뭐 불과 한 삼십 년 전, 이게 천구백구십육 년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 비만을 단순히 몸매나 체형의 문제가 아니라 고혈압, 당뇨, 뭐 고지혈증 이런 질병에 걸릴 위험을 증가시키고 나아가 사망률을 더 높인다.
음.
이게 질병이다라고 규정을 한 게 이제 한 삼십 년 남짓 돼가네요.
아, 네.
근데 특히 이제 고도비만, 병적 비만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 심각성이 훨씬 더 높아져 가지고요.
네. 네.
이게 더 이제 이 수술적인 치료가 대두가 됐는데 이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라고 하는 이게 삼십오 이상의 병적 비만 발병률이 우리 비만학회에서 통계를 내보니까 청년과 남성에서 아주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 그래요.
네. 어. 네.
이게 이제 동반 질환이나 대사합병증 이런 위험이 훨씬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병적 비만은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시급한 외과적 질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아하. 그렇군요. 체질량 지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비엠아이가 삼십오 이상 이상이면 병적 비만의 발병률 증가세가 가장 가파르다 하셨는데 이거 비엠아이 어떻게 계산을 좀 할 수 있나요?
예, 우리말로는 이걸 체질량 지수라고 하고요.
네.
이제 body mass index 이렇게 해가지고 비엠아이라고 하는데 어, 이렇게 요즘 뭐 휴대폰 켜시면 계산기 다 되니까요.
음. 네. 아, 네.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입니다. 그러니까 계산을 해보시려면 제가 한 칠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치면 칠십팔 나누기 백칠십 센티미터 같으면 일 점 칠 미터로 나누기 일 점 칠 이러면 그러니까 체중을 키로 이제 미터로 계산해서 두 번 나누면 이 수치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네. 네네. 아하. 네. 음. 네네. 지금 막 계산기 두드려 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병적 비만이라는 말씀, 그러니까 고도 비만을 그렇게 부르는 건가요?
네. 네. 그 뭐 질병의 차원에서 접근하지 않고 보면 그냥 조금 뚱뚱한 것, 뭐 많이 뚱뚱한 것, 더 많이 뚱뚱한 이렇게 그 외형상으로 할 수 있겠지만 이럴 때 질병의 합병이나 동반이 훨씬 높아진다는 거지요.
음, 네.
이 고도비만이라고 하면 일반인들이 받아들이기에 그냥 더 많이 뚱뚱한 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이게 질병 위험이 훨씬 높아진다는 어떤 경각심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질병 코드에는 이걸 병적 비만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이런 병적 비만의 원인은 무엇이고 어떠한 합병증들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먼저 이게 비만의 원인이 무엇일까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단순히 생각하면 많이 먹고 덜 움직이면 비만이 되죠.
음, 네.
다들 그래서 어, 운동해야지 뭐 이렇게 생각들 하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우리 일반 정상인들은 다들 이제 항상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한 이, 삼 킬로그램, 삼, 사 킬로그램 정도 늘면 본인 몸이 느끼죠.
그럼 적게 먹게 되고, 근데 체중이 줄잖아요.
네.
식욕이 늘어서 더 많이 먹게 돼요.
어.
그런데 병적 비만인 경우에 이게 뭔가 다른 원인들이 섞여 있죠.
네.
그게 어떤 정서적인 문제가 굉장히 크다고 보는데요.
음.
스트레스, 뭐 우울증, 행동장애, 섭식장애 이런 게 이제 기분장애라고 얘기를 하고요.
아하.
수면장애. 그다음에 요즘 아주 그 접하기 쉬운 저, 저 비용의 고열량 음식들.
아.
이런 것들이 이제 고도비만으로 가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 특히 제가 이제 환자분 상담을 하다 보면 단순한 비만인데 이게 무리한 다이어트를 해서 요요 현상이 자기 체중까지 올라오는 게 아니라 더 올라가는 거죠.
네. 네.
그렇게 고도비만의 이 수렁에 빠져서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네.
이런 분들에서 이제 대사증후군이라고 표현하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분, 병들이 같이 막 동반이 돼 있고 젊은 나이에서도요.
네.
그다음에 지방간이나 뭐 수면 무호흡증, 그다음에 무거우니까 관절에 무리가 가겠죠.
아, 그렇죠.
그다음에 여성의 경우에 더 큰, 큰 문제인 것이 그 다낭성 난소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난소에 물혹이 많이 생기는 건데 이게 불임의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네. 아하. 그냥 비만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로 인한 합병증들 들어보니까 참 무섭다는 생각이 드는데 병적 비만은 꼭 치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냥 단순 치료가 필요하다기보다 이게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네.
우선 이게 병적 비만이 되면 이게 움직임도 그렇고 그다음에 밖에 잘 나다니지도 않으세요. 이제 그 외형상의 문제 때문에.
음. 네.
그다음에 이것이 이제 수술을 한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이게 미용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음, 네.
예전에 이제 많이들 하시는 지방 흡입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근데 이게 이제 질병 코드로 등록된 만큼 이제 보험도 인정이 됐고요.
아, 네.
적극적인 수술 치료가 필요한 외과적인 병임에는 확실합니다.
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미 이게 건강보험이 적용이 됐거든요.
음.
이게 보험 기준이 있죠. 삼십오 이상이면 관련 합병증이 없어도 되고 삼십 이상이면 관련 합병증이 두 가지 있으면 되는데 삼십 이상이면 지방간이든 당뇨든 고지혈증이든 다 갖고 계시거든요.
아. 네. 네네.
그래서 체질량 지수가 삼십 이상이면 보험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특히 비엠아이가 이십칠 점 오 이상, 그러니까 조금 낮은 비만도이면서도 당뇨가 동반되어 있으면 이걸 대사수술로 인정을 해준다는 거죠.
음. 아하. 네네.
당뇨를 조절하기 위한 수술로. 그래서 보험 기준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러한 수술이 이제 앞서 말씀드린 위소매 절제술이라는 거죠. 예.
네.
이, 이름이 좀 어려운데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요.
어, 비만 대사 수술이 지금 대세를 이루고 있는 수술이 예전에 이제 위밴드를 많이 했는데 이건 아주 급격하게 감소를 하고 있고요.
네. 음.
그다음에 위소매절제술, 위우회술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위우회술보다 위소매절제술을 지금 하는 빈도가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어, 전체 비만 대사 수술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보통 우리가 위암이 걸려서 자르게 되면 이게 가로로 자르거든요.
네.
근데 이건 세로로 위를 잘라요.
음, 네.
소매, 옷소매, 늘어난 옷소매 자르듯이 자른다고 위소매 절제술이라고 표현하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이름이 지었군요.
그 남는 위 용량이 한 팔십에서 백 씨씨 정도밖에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위가 이렇게 주머니처럼 생겼다면 수술 후에 위는 바나나 모양으로 길쭉하게 생기게 되겠죠.
네.
그게 이제 일 번, 위의 용적을 줄여서 밥을 적게 먹게 만든다. 두 번째, 늘어날 수 있는 위 부분을 잘라서 늘어나지 않게 한다. 세 번째, 호르몬이 있어요. 그 위 저부 잘려나가는 위부, 이 저부에서 나오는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공복감을 아주 크게 크게 작용하는 호르몬인데 이게 안 나오는 자리가 없어지니까 이 세 가지 원리로 체중을 감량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아하. 아무래도 위를 좀 자르면 위의 기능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단지 용적만 줄이는 거죠. 그래서 원래 음식이 내려가는 십이지장으로 내려가게 되고, 반대로 이 위 우회술 같은 경우는 위에서 소장으로 음식이 이게 돌아서 내려가게 돼 있는데요.
아하. 음.
단지 용적이 줄은 겁니다. 그래서 기능에 큰 문제는 없고, 대신 이 얼마 전에도 환자분이 수술하고 이 주 정도인데 피자 한 조각 먹고 복통과 구토 때문에 너무 심하게 고생했다 이렇게 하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한 삼 개월까지는 음식 조절을 잘 하셔야지 되고, 그다음에 이게 기능적으로 다른 문제가 있다면 역류성 식도염을 걱정할 수 있는데 그건 약으로 충분히 조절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구사구 건강클리닉 오늘은 위소매 절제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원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나미의 노래입니다.